네, 이제 저희가 정말로 단 한 곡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네, 저희도 아쉽습니다. 오늘따라 시간이 빨리 가네요.
아, 그러네요.
네.
벌써 한 곡만 남았다는 게 정말 아쉽네요, 진짜.
네.
첫 곡이 엊그제, 엊그제네요.
그러면 그렇죠.
엊그제 같은데.
어, 엊, <laughs> 엊그제 같은데 진짜 엊그제예요.
<laughs> 엊그제네요.
<laughs>
네. 그렇네요. <laughs> 아, 첫 곡이 엊그제 같은데가 엊그제니까 엊그제 같죠? 네. 어, 그렇네요.
네, 이제 마지막이니까 누구부터 할까요?
미주.
왜 나 먼저야? 나 지금 감정 올라왔어. 안 돼.
올라왔대요.
알았습니다. 음, 일단 마지막 공연인데, 아, 이거 피아노 안 돼요. <laughs> 저 지금 안 돼요. 지금 이 감정 상태로 피아노 안 돼요. 어, 일단 오늘 마지막 공연인데 어, 되게 <laughs> 아니, 인이어 빼야겠다. <laughs> 어, <clears throat> K가 다쳐서 무척 아쉽고 일단 K는 금방 나을 거예요. 어, 네. 나을 거고, 네. 음, 마지막 공연까지 어, 응원해 주러 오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컴백 보셨죠? 티저. 아, 방금 여기 <laughs> 이사님이 갑자기 뛰어오시더니 얘들아 컴백 티저 나올 거니까 놀라지 마 이러고 가시는 거예요. <laughs> 저희도 몰랐어요. <laughs> 네, 사실 저희 네, 근데 어, 진짜 오늘 정말 와주셔서 감사하고 즐거우셨을 거라 믿고 감사합니다. 정말 러블리너스, 그러니까 한, 지금 오늘 마지막 공연 엊그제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공연을 하면서 느낀 건 아 진짜 러블리너스가 최고구나 라고 느꼈어요. 네, 진짜 막 <laughs> 아니 발라드를 하는데 같이 막 입모양으로 막 따라 불러주시는데 너무 막 감동받, 감동적이고 뭔가 되게 예쁜 거예요. 이렇게 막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 막 이러는 게. 그래서 뭔가 아 진짜 우리가 사랑을 받는구나. 막 옛날에는 이 생각했어요. 와, 우리가 해준 게 뭐가 있어서 이렇게 우리를 좋아해 주실까라고 생각했는데 아 했는데 아니 여러분 했는데 과거형 했는데 <laughs> 어, 이제 지금은 깨달았어요. 아, 우리가 서로 이렇게 해주니까 서로 좋아하고 서로 의지해주고 하는 거구나 라는 것도 깨달았고, 어, 여러분들이 진짜 여러분들 저희 보고 아프지 말라고 하잖아요. 저희는 여러분들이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 막 물론 제가 막 맨날 여러분 <laughs> 안 아파요? 아, 건강해요? 아, 다행이다. <laughs> 진짜 에? 같이 아프다고요? 아프자고요? 같이 아프자.
같이 건강하자고.
아니에요.
<laughs>
차라리 아프지 마요. 우리 함께 우리 같이 어, 행복하자. 네. 아프지 말고. 네, 진짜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러블리즈가 있었고 러블리즈가 있었기에 러블리너스가 있었으니까 우리 앞으로는 계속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laughs> 제 차례인가요? 네. 네. 나도 사랑해. <laughs> 어, 일단은 이제 뭐 저희 제가 항상 약간 좀 맨날 나약한 모습만 보여드린 것 같아서 아니야? <laughs> 아, 그래서 저희 러블리즈 멤버들이 다 이제 팬분들이고 아시겠지만 되게 여려요, 다. 엄청 여린 편인데, 네, 그렇다 보니까 약간 더 뭔가 지켜주고 싶고 약간 그런 마음이 드시죠? <laughs> 네, 약간 그런 마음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제가 계속 이제 멤버들의 멘트를 듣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도 저 스스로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에게 더 빛나기 위해서 저희가 좀 더 뭐라고 해야 될까? 여러분들의 자부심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희도, 저희도 똑같이 여러분들이 자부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더 많이 빛날 수 있고 더 큰 사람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진짜 뭔가 마음을 다 잡고 저희가 정말 여러분들을 위해 보답해드리기 위해서 진짜 더 나은 사람이 돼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들었어요. <laughs> 오, 지금도 최고인데 더 최고 돼야죠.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뭔가 더 많은 행복과 사랑을 전달하기 위해서 저희가 더 노력하고 여러분들도 저희한테 그만큼 더 많이 사랑 주시고 하시면은 저희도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도 물론 많아요. 지금도 물론 많지만 더 주실 수 있죠? 그렇죠? 스탠딩, 아, 스탠딩, 스탠딩 주실 수 있죠? 좌석은요? 저희가 믿을, 믿을 수 있는, 평생 믿을 수 있는 분들이 팬분들이기 때문에, 러블리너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희를 꼭 믿어주셨으면 좋겠고 영원히 평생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
음, 네. 감사합니다. 어, 일단 K가 빨리 나았으면 좋겠고요. 음, 멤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씩씩, 씩씩해졌어요. 그죠? 그래서 되게 좀 제가, 제가 민망할 정도였는데 굉장히 일단 씩씩해져서 저도 멤버들한테 놀랐고, 음, 마지막 콘서트라서 그런지 시간이 진짜 엄청 빨리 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음, 하고 싶은 말은 오늘은 짧고 굵게. 어, 저는 진짜 진심은 언젠가는 전달이 된다고 믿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어, 더 많은 분들께 진짜 저도 진심으로 대하고 그 진심이 더 많은 분들께 전달이 됐으면 좋겠고, 어, 앞으로 그냥 우리 서로 서로가, 어, 서로를 행복하게 만들어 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일상이 지치고 힘들더라도 저희가 최대한 많은 사랑을 드릴 테니까 그 사랑 받으시고 힘 많이 많이 내고 행-, 지금보다 훨씬 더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어, 저도 오늘은 마지막 날이니까 빨, 짧고 굵게 말하겠습니다. 네. 삼 일 동안 이렇게 가득 채워주신 우리 러블리너스 정말 너무 고맙습니다. 네, 서로서로 박수 쳐주세요. 어, 제가 진짜 느낀 점이 있는데, 어, 저는 정말 인복이 타고난 것 같아요. <laughs> 어, 제 주변 사람들이 다 좋은 분이세요. 막, 어, 제가 혼자 이번에 솔로 무대를 했잖아요. 그때 정말 큰 힘이 되었다는 게 있었는데 멤버들이 앞에 없으면 진짜 힘이 안 나요. 뭔가 멤버들이 앞에 있어야지 힘이 나고, 또 뭐 안무 선생님이 하이파이브 한번 쳐줘도 힘이 나고 <laughs> 훈석 이사님이 <laughs> 머리 한번 쓰다듬어도 힘이 나고, 사장님이 장난쳐도 힘이 나고, 밴드 오빠들이 막 이렇게 엄지해주고 박수 쳐줘도 전 힘이 나는데 러블리너스가 이렇게 많이 막 힘내라고 해주니까 안 울어요, 저. 삼 일 동안 정말 힘내서 공연 잘한 것 같아요. <laughs> K가 다쳤지만 K는 건-, <laughs> 씩씩하고 강한 아이니까 금방 나을 거고 너무 걱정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러블리너스. 우리 곧 만나요.
어, 지금 머리, 아, 저도, 어, 지금 사실 콘서트가 끝나서 조금은 후련해요. 좀, 네. 아직 일본 콘서트가 남았지만, 아직 일본 콘서트가 남았지만 속이 후련하고, 음, 일단 우리 멤버들 너무 수고했어요.
아, 수고했어요.
어, 수고했어요.
수고했어.
네, 저는 어, 제가 그 Always 콘서트에서 그 전에 제가 다쳤었잖아요. 그래서 언니 마, 좀 케이 언니 마음을 잘 알기 때문에 근데 막 팬분들이 더 막 케이야 막 괜찮아 이렇게 말을 해주면 힘이 나도 마음이 불편해요. 그래서 언니 아니 아니까 그게 아니고 미안, 언니도 미안하니까. 아 제가 그랬어요. 제가 미안하니까 팬분한테 미안하니까. 아니 아니에요. 근데 케이 언니도 저희는 진짜 씩씩하니까 곧 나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해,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음, 저도 진짜 언니들이 말한 것처럼 삼 일 동안 정말 좋은 추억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하나 무대 하면서 배운 것 같고 사랑도 받아서 정말 내가 살아가면서 이 정도로 사랑을 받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받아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내가 가진 능력으로 팬분들에게 좋은 기운을 줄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나에 대한 자부심도 오늘 느꼈어요. 솔로 무대를 하면서. 네. 그래서 저는 마지막 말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제가 이 말을 진짜 하고 싶었거든요. 저희 부모님이 또 오셨는데 여기 이 층 좌석 불 한 번만 켜주시면 안 돼요? 어디 계시죠? 아, 아이고, 울면 안... 정말 저의 부모님이 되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진짜 다음 생에 태어나더라도 엄마 아빠 딸로 태어날 거예요. 사랑합니다.
네. 네. 어, 벌써 한국에서 이렇게 콘서트가 끝났는데 오늘은 약간 복합적인 이상한 감정이 드는 것 같아요. 감사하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하고 아우 이상하네. <laughs> 뭔가 음, 케이 언니가 다쳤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셔서 분명히 아주 밝고 예쁘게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마음을 이렇게 노래하면서 봤는데 되게 마음이 이상하더라고요. <laughs> 괜찮아요? 어, 그럼 저도 괜찮아요. 아, 나 이틀 동안 멘트하면서 안 울었는데 마지막 날에 잘했어요? 언니들이 말한 대로 정말 저희가 아, 오늘따라 메이크업 받는데 연습생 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런데 진짜 명은 언니가 말한 대로 연습생 때 생각하면 여러분들을 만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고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실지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거든요. 아이고야. <laughs> 이렇게 그렇게 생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laughs> 오늘 마지막 날이라 자꾸 그 멘트, 그런 멘트 슬프게 들리고 오늘따라 슬프게 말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러블리너스 항상 이렇게 옛날에는 이제 꿈도 못 꿨던 이런 사랑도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오늘은 러블리즈 멤버들한테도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평소에 연습하고 바쁘게 스케줄 지내고 잠도 못 자고 하다 보면 서로 조금 소홀해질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피곤하니까 말이 없어지기도 하고 많은 대화를 시간이 없으니까 못 나누기도 하는데 그렇게 많이 못해도 서로에게 정말 든든한 존재이고 저에게 언니들과 예인이가 정말 소중한 존재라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같이 무대해줘서 고맙고요, 멤버들. <laughs> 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러블리너스도 너무 감사하고 어, 삼 일 다 쪼개서 와준 우리 가족들 너무 감사합니다. 완전 사랑해요.
아, 제 차례인가요?
아, 네. 저는 어제 제가 이중인격자인 줄 알았어요. 어, <laughs> 어, 뭐, 아, 저는 씩씩, 너무 씩씩해서 문제고, 아, 눈물이 막 너무 안 나고, 아, 저, 저는 표현하는 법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해놓고, 이제 제 멘트 끝나자마자 이제 명은 언니가 한번 안아줘서 울컥하고, 솔 언니랑 눈 마주치자마자 오열을 해가지고. <laughs> 네. 어, 근데 이게 한번, 그러니까, 음, 약간 감정도 자꾸 이게 표현할 줄 알아야 이게 표현할 수 있는 건데, 제가 표현하는 것도 부끄럽고 자꾸 그런 막 슬프거나 힘들거나 혹은 기쁘거나 하는 감정들을 그냥 좀 꾹꾹 눌러 담다 보니까 자꾸 그냥 너무 잘 참아지는 거죠. 근데 이게 한번 어제 막 딱 <laughs> 터져버리니까 계속 눈물이 막 나네요. 미쳤나 보다. <laughs> 어, 고맙습니다. <laughs> 아, 고마워요. <laughs> 어, 그래서 오늘 마콘도 이렇게 성황리에 잘 끝나서 너무 다행인 것 같고요. 어, 러블리너스가 진짜 있어서 이렇게 저희가 계속 활동도 할 수 있고 또 사월에 컴백도 하고 이렇게 콘서트도 아, 너무 기대됩니다. <laughs> 네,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라는 말보다 더 좋은 표현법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그게 이렇게 말로 형용이 할 수 있는 뭐 정말 많이 곱하기 억 조 사랑이 이렇게 해야 되나요? <laughs> 네, 그만큼 너무너무 진짜 감사드리고요. 어, 저도 한번 발목을 다쳐봐서 이게 좀 굉장히 속상하거든요. 이제 뭐 아프고 그런 거를 떠나서 막 좋은 무대를 함께 너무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이제 그거를 못 보여줘서 아마 케이언니가 분명히 너무 아쉬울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을 알고 또 멤버들한, 멤버 언니들한테도 되게 미안해지거든요. 같이 준비했는데 막 못하고 이게 되게 미안해지는데 제가 그 마음을 너무나 알기 때문에 언니가 전혀 미안해하거나 어, 전혀 그러지 않아도 되고 빨리 나 우리 러블리너스의 응원과 우리 러블리즈 일곱 명 언니 동생들의 응원을 받고 빨리 나왔으면 좋겠고요. 네. <laughs> 음, 그리고 네, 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하고 앞으로 또 있을 콘서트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마-, 진짜 마지막으로 우리 그 멤버 언니들, 어, <laughs> 저가 많이 부족한데 <laughs> 아, 그, 어, 진짜 그 뭐지 잘 챙겨줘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 어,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 먼저 이렇게 날씨도 추운데 이렇게 관객석을 많이 채워주신 러블리너스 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공연들을 하다 보면 이제 공연이 이렇게 끝이 나고 하면 되게 공허한 마음이 클 때가 많아요. 되게 노력하고 열심히 준비한 만큼의 시간보다 너무 빨리 끝나버리는 것 같아서 되게 끝나면 공허한 마음이 되게 큰데, 무대 위에서 되게 반가운 얼굴들을 보면 너무 힘이 나고, 그리고 이렇게 함성을 들으면서 되게 힘이 많이 나요. 근데 저도 무대를 하고 나서 되게 기억을 잘 못하는, <laughs> 못하는데 여러분들도 공연의 내용을 기억하기보다는 그냥 오늘 느낀 감정들 그리고 여운들을 많이 많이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정말 가볍게 가볍게 잠깐 겹지른 거라서 분명히 금방 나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많이 응원해 주시고 멤버들, 멤버들도 다 응원해 주고 금방 나을 거니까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정말 혼자였다면 할 수 없었을 무대인데 이렇게 멤버 여덟 명이 있고 저에게 너무 고마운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무대를 할 수 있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오늘 무대를 하면서 정말 콘서트를 내가 너무 사랑하고 있구나라고 확신을 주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정말 콘서트 많이 해야겠다. <laughs> 많이 하고 싶습니다. <laughs> 너무 많이 하고 싶고 그래서 더 끝까지 무대에 남아있고 싶었고 어, 진짜 너무 멤버들한테 너무 미안한데 제가 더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도 잘하고 있어.
아니야.
그냥 제 진심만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더 잘할게요. 마지막으로 <laughs> 오늘 집에 가서 <laughs> 가서도 러블리즈 계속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제 진짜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릴 차례가 왔어요. 겨울나라의 러블리즈 투는 마지막 콘이지만 이제 또 다른, 아, 고마워요. <laughs> 또 다른 콘서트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실 거죠? 네, 그럼 저희 아쉬워하지 않기로 하고 마지막 곡 들려드릴게요.